Recording in progress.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 저희 아, 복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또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해 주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말씀 듣겠습니다. 성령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아, 간절한 마음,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 듣겠사오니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해 주시옵시고 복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저희가 시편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아, 백마디 말보다 한 장의 그림이 더 강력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 아, 이런 사진을 보면 아, 긴 설명이 없어도 바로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습니까? 아, 코로나 시절인 것처럼 보이는데 지친 사육사가 아, 고릴라도 아파하는 것 같아요. 고릴라를 돌보고 있는데 인간과 동물이 함께 힘들어하는 모습에 본인, 본인들이 마음이 좀 짠해지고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아, 측은해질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사진이라고 보입니다. 시편도 말을 함축적으로 표현한 문학 장르잖아요. 길게 쓰는 논문도 있고 에세이도 있고 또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학술지도 있지만 그러한 방대한 저작들 못지않게 시는 함축된 언어 몇 줄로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오늘 시편 보시면 시편 첫 세 절을 보면 아, 꾸짖다, 벌하다라는 표현으로 미루어 보아서 시를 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아주 힘든 상태에 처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의 그 잘못이 어, 얼마나 심각한지 하나님께서 그를 향해서 크게 분노하고 노여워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을 힘들게 하는 요인이 한 가지 더 있는데 칠 절 그의 대적들 또 십 절 원수들의 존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으로 인해서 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게다가 주변의 원수와 대적들마저 포진해 있어서 어, 상황이 더욱 악화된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어려운 일이 도미노처럼 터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구조조정한다고 언제 해고될지 몰라서 마음 졸이고 있는데 아이들이 학교에서 다치고 뭐 친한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하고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갑자기 입원했다는 소식이 들리고 뭐 이런 여러 일들이 걷잡을 수 없이 줄줄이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무엇보다 정말 힘든 것은 사실 따로 있죠. 이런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를 때입니다. 삼 절 보시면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입니까? How long, O Lord, how long? 다윗은 지금 겪고 있는 괴로운 형편이 도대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몰라서 답답하고 힘겹습니다. 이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괴로움을 넘어서 두려움이 엄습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십이 절 삼 절 보면 뼈가 떨리고 영혼도 떨린다라는 표현을 쓰며 고백합니다. 이 떨림은 원문에 terrified, 두려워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 드러나는 다윗의 심정은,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그래서 오늘 그 시편 안에 드러나는 다윗의 심정은 괴로움과 두려움이 동시에 둘러싸고 있습니다. 아마 그 이런 사람의 모습 아닐까요? 뭐 이런 표정, 뭐 이거는 뭐 사진 하나 갖고 온 것입니다만은 이 표정 하나가 또 다 보여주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혹시 우리들 중에 어, 지금 어, 여러 어려움이 연속으로 겹쳐서 어, 괴롭고 힘들고 두려운 상태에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시편을 통해서 위로와 용기를 얻고 소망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좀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합니다. 예상치 않은 어려운 상황이나 재난에 닥치게 되면 보통 사람들은 초월자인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으시고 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을 지니신 분이기에 사실 문제 해결 같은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How long, O Lord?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외쳤을까? 오늘 시편은 조금 특별하게 보입니다. 아, 다윗이 어떤 제삼의 문제를 들고 온 것, 온 것이라기보다 직접적으로 하나님과의 어, 그 관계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은 어떤 포스, 에너지 혹은 모호한 사상, 개념, 아이디어가 아니라 언제나 인격적인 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겪고 있는 어려움의 본질은 주변에서 발생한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서 균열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아까 언급한 원수나 대적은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발생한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로 보입니다.
아, 구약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이 주변국의 공격을 받고 위기에 빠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상당히 많은 경우에 단순한 영토 침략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무시하고 깨버린 이스라엘에 대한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하신 하나님의 심판으로 발생한 사건들이 대부분이죠. 고대 이스라엘이 역사에서 멸망한 것은 당시 중동의 강대국이었던 아시리아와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됐다는 건 다 압니다. 외형적으로는 외교, 정치, 군사력에 뒤진 이스라엘의 그 흔한 패배로 볼 수 있겠지만 구약 성서가 증거하는 이스라엘의 멸망한 이유는 분명히 다릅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깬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인 거죠. 오늘 본문의 다윗과 하나님의 관계는 스케일은 작지만 본질적으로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과의 개인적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그 결과로 인해서 주변 적들과 원수들에게 걷잡을 수 없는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려고 할까요? 일단은 일, 이 절에 이 상황이 너무 두려워 떨고 있으니 노려, 노여움으로 벌하지 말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 자신이 가장 필요한 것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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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구합니다. 클릭 한번 눌러줘 보세요. 아이고, 그 전 거. 아니, 아니죠. 아니군요. <laughs> 다시. 아, 그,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답을 먼저 보여주셨는데. 주의 변함없는 사랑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지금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여호와여 오셔서 나를 구하소서, 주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를 건져주소서. 아, 주의 변함없는 사랑은 히브리어 언어로 조금 전에 보여주신 것 같이 그건데, 신약에서 제가 자주 그 물었던 질문이 있죠. 아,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는 어느 나라 말이냐? 뭐 크라이스트와 같은 뜻을 지닌 히브리어는 뭐냐? 뭐 그것의 영어 해석은 어떤 것이냐? 한국말로는 무슨 뜻이냐? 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물었던 질문입니다. 이제 구약의 대표 질문은, 사실 이 질문도 자주 드렸습니다만, 주의 변함없는 사랑, 아, 조금 길긴 하지만 딱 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 다음 보여주세요. 이미 보여주셨으니까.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헤세드. 아, 히브리어는 보통 한국어로는 변함없는 사랑 혹은 신실, 자비 등으로 번역되는데, 늘 헤세드 하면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전제를 두고 어, 표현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영어 번역 중에 covenant faithfulness 혹은 steadfast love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 백성과 약속을 시작하고 맺어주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신다는 의미죠. 그래서 헤세드는 성경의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나타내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헤세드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고 자비이고 신실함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을 paraphrase, 다음 걸 보여주시면 paraphrase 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 아, 그 지금 사 절을 제가 paraphrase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옛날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해주셨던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을 지금까지 지켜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언약을 기억하신다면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저를 구해서 건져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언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근거로 자신을 구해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다윗이 분명히 잘못한 것이 있고 그 이후로 하나님이 크게 노여워하여 벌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언약의 하나님을 들고 나온다? 다윗은 참 아, 뻔뻔하게 보이면서도 동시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언약의 하나님의 성품을 근거로 기도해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마치 이렇게요. 우리가 어려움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약속을 해주시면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흠이 있는 인물들인데 하나님의 언약으로 인해서 계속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지 않았습니까? 그 사랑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까지 우리에게 보내주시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제가 잘못한 거 맞습니다. 제가 잘못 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화나실 거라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보세요. 지금 제 형편이 말이 아니에요. 괴로워 죽을 지경입니다. 아직 노여움을 풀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모든 진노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은 거 아닌가요? 언제까지 저를 벌하실 건데요? 이제 그만 거두시고 변치 않는 사랑으로 저를 건져주세요, 하나님. 뭐 이런 식이에요. 오 절 보면 다윗은 자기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줘야 한다는 이유를 추가로 들고 나옵니다. 히브리 원문 오 절이 because, 아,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자신을 건져줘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논리적으로 이야기하겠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대목이죠. 하나님 저를 건져주세요. 사 절. 그 다음에 왜냐고요? 아니, 사람이 죽으면 누가 주를 기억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무덤에 묻혀서 하나님께 찬송을 올릴 자가 누가 있겠어요? 제가 살아야 주를 기억하고 살아있어야 제 입으로 마음껏 주를 찬양할 거 아닙니까? 이게 논리인데 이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기도를 혹시 들어보셨어요? 이런 기도 해보셨나요? 하나님께서 저는 다윗의 이런 기도를 듣고 좀 아, 어이없어 하지 않으셨을까? 그런 좀 상상이 됩니다. 아니, 지가 잘못을 저질러 놓고 야단을 맞으면서 오히려 따지듯이 하나님께 대드는 거죠.
최악의 경우 다윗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죽게 된다고 해도 그 수많은 사람 중에 하나 없어지는 건데 무슨 하나님께서 큰 문제가 되겠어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다윗의 기도에서 우리는 놀라운 점을 하나 발견하게 되죠. 다윗은 자신이 구원을 받아야 하는 이유로 자신이 나라를 이끄는 리더로서 구원을 받아야 문제없이 이스라엘의 국정이 유지될 것이고 무공에 뛰어난 자신이 살아있어야 주변국의 무력적, 폭력적 위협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다는 식의 언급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가 살아나야 하는 이유로 여호와를 기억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물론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부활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죽음을 넘어서 영생을 얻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늘나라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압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땅에서의 삶이 무의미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닌 거죠. 다윗의 기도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존재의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금 일깨워주는 알람이란 말이죠. 매, 매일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의식하고 인식하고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이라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인생의 목적과 존재 이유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두 번째 찬양을 하면서 제가 어, 인섭 형제가 내 설교를 훔쳐갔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를 찬양. 오 할렐루야. 이렇게 끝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런 이유를 대면서 기도한 적이 있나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문제와 고난을 닥쳤을 때 하나님 풀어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간구하면서 동시에 그래야 제가 구원을 받고 세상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면서 살 거 아닙니까? 이런 기도 해보셨냔 말이죠. 시편 육 편이 또 놀라운 것은 이 시편을 하나님께서 채택하셨고 게다가 공예배에 사용하도록 소제목을 붙여주셨어요. 이, 이 성경 이런 제게 보면 그 소제목이 좀 나와 있죠. 뭐라고 돼 있냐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기에 맞춘 노래. 이것은 공예배에 쓴다는 겁니다. 이 시편을. 그 얘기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도 이 시편을 보고 배우라는 얘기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이렇게 따라할 수 있는 겁니다. 육, 칠 절은 다시 자세를 낮춰 다윗이 자신의 형편을 한탄하듯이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토로합니다. 제가 했습니다. 육, 칠 절. 내가 슬퍼하다 지쳤습니다. 밤마다 흐느끼다 눈물로 베개를 적십니다. 내가 나의 대적 때문에 근심하다가 눈마저 흐리고 침침하여 잘 볼 수 없게 될 지경입니다.
아, 이런 기도를 하나님은 어떻게 들으실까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전지전능하시기에 모든 것을 알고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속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아, 스스로 믿음이 아주 좋다는 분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열심으로 교회를 출석하고 계신 분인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주 특별해서 자신은 아무것도 할 게 없다고 얘기합니다. 기도도 필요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내 필요를 다 채워주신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다닙니다. 기도 필요 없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단한 믿음인가요? 아, 기도는 무엇을 받아내는 결제 수단이 아닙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다 안다는 절친들이 있죠. 그런데 그런 관계가 되기까지 어, 시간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동안 함께했던 셀 수 없는 나날들, 수많은 시간들이 합쳐져서 이제 눈빛만 봐도 다 알게 되는 데까지 온 겁니다. 그 이전의 시간을 고려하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친구라는 것은 이미 그 사람과 아주 오랫동안 관계가 이어져 왔다는 전제를 깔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함께했던 많은 나날들. 하나님은 마치 그런 오랜 친구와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첫날 하나님께서 야, 너 나 믿어. 너 예수 믿어. 교회 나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설득하고 기다리는 인격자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다가오기를 늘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믿음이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라고 세워져 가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알게 되면 어, 아주 조금씩 우리의 인식이 몇 번 만나고 대화하고 뭐 싸움도 했다가 또 틀어졌다가 다시 화해하고 이런 걸 거쳐서 소위 소위 나 쟤랑 친해, 나 쟤랑 절친이야 하는 데까지 가는 겁니다. 많은 세월이 필요하죠. 아직 하나님과 어색하고 멀게 느껴지는 분이 계시다면 아, 조금씩 그렇게 사귀어 가면 됩니다. 그런 만남이 기도이고 그런 만남이 말씀입니다. 그래야 믿음과 신뢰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사람도 그런데. 육, 칠 절 어, 다윗이 자신의 힘든 형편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내어놓습니다. 다윗이 이럴 수 있는 것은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compassionate God, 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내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어, 응답하시는 분임을 알기에 자기의 사정을 그렇게 다 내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시편 육 편은 보셨다시피 대단히 emotional한 아, 그런 시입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사정을 하고 두려워 떨고 슬퍼하고 눈물이 아, 침상을 적실 정도입니다. 그런데 시편 육 편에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배워야 할 중요한 점 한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것은 다윗이 감정이 고조된 상태에서도 아주 강력하게 자신의 논리를 펴고 있다는 점이죠. 자신의 기도를 들어줘야 할 이유를 하나님 앞에 대담하게, 때로는 감정을 실어서 내어놓고 있는 거죠. 너무나도 감정에 복받치는 간구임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강력하게 주장하는 논리가 있단 말입니다. 시중에서 혹시 볼 수 있는 이게 무슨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기도의 노하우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시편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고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다는 말이 없습니다. 팔 절 십 절 보면 한 가지 분명하게 해결됐다는 말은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다윗이 말하는 것은 자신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입니다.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닙니다. 당장 적들을 물리친 게 아닙니다. 그가 확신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일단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알죠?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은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인 것을 압니다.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죠. 어떤 부모가 자식의 기도로 자식의 말을 듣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갖다 주고 해결해 줬다는 것과는 다릅니다. 오늘 시편의 문제가 다 해결된 정황은 없습니다. 기도하기 전이나 후나 형편은 별로 변한 게 없단 말이죠. 실망스럽죠. 하지만 기도 후에 한 가지 다른 점, 분명한 다른 점이 있는데 그것은 다윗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를 내어놓은 것은, 하나님께서 다, 자신의 간구를 다윗처럼 내어놓은 자는 지금 오늘 시편처럼 다윗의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거라는 기대입니다. 기도 전의 불안함과 기도 이후의 기대는 천지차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컴플레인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기도를 해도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시점에 받은 기억이 거의 없는 거죠. 그런데 시간을 지나서 천천히 내 삶을 돌아보면 놀랍게도 내가 원했던 것이 대단히 많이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난리치면서 기도하고 바로 안 돼서 원망을 많이 하는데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고 문제가 다 해결되었을 때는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인식도 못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그분의 뜻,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늘 갭이 존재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응답을 주시기도 하지만 더 많은 경우 우리가 기도하면서 못 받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많은 경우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도 이전과 이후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차이는 아닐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차이입니다. 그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신약에서 한번 그 차이를 아, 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수자매님 읽어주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필요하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그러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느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네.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구절에도 기도해, 모든 걸 다 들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이 뭐죠? 그것은 기도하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약속인데 그게 뭔가 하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아뢰는 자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이 있다는 약속이죠. 이 중에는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했는데 별로 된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놀랍게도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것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The peace of God which transcends all understanding. 우리의 상상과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안. Will guard your hearts and your minds in Christ Jesus. 인간은 지정의가 합쳐진 존재입니다. 창조주께서 우리 안에 intelligence, 지와 emotion, 감정, 그 다음에 will, 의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시편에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습니다. 감정에 복받치는 다윗의 기도 안에 살아있는 지적 논리가 들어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생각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기도죠. 마구잡이로 소리 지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진정한 기도는 생각하는 자에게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을 알기에 이제 기대하며 기대하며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언제 그것이 될지는 모릅니다. 하나님 no할 수도 있어요. 그가 no하든 yes하든 기다리라 그러든 우리 마음에 약속받은 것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실 거라는 약속이죠. 그 의지를 갖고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게 신자입니다. 사랑하는 지씨씨 식구 여러분, 어, 기도하십니까? 그, 그거 이외에는 우리가 마음의 평강을 가질 방법이 없습니다. 성경의 약속, 분명한 약속. 내가 다 들어줄 게 아니에요. 들어줄 수도 있어요. 안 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기다리라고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약속은 peace of God, which transcends all understanding, will guard your heart and mind. 그게 약속이죠. 저는 어, 여러분과 제가 무엇에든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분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린 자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시시때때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셔서, 들어주셔서 그것을 성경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저를 격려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생각하는 신앙인 되게 하시고 아, 모든 것을 간절하고 감사함으로 아뢰어 하나님 평강을 누리는 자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